안녕하세요, 근살남입니다. 아, 네, 아침아. 오늘은 국민찜기가 된 요놈이 왜 오 차 공동구매까지 오게 되었는지, 그리고 왜 디온리 찜기인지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저는 매일 계란과 야채를 빼먹지 않고 먹습니다. 하도 찜기 돌려서 다 다른 거 봐봐. 이제는 저의 동반자가 되었습니다. 건강한 요리와 맛있는 음식은 모두의 바람이지요. 찜 요리가 건강하다는 것은 이미 잘 알고 계실 거예요. 저지방 요리, 자연스러운 맛과 향, 소화에 좋은 요리, 영양소 보존 등등. 하지만 찜 요리가 귀찮다고 느껴지신 적이 있으신가요? 그 귀찮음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요놈 이 간편 찜기라 생각합니다. 이 찜기는 풀스텐 재질로 위생적이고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 사용자들로부터 평점 사 점 팔의 리뷰수만, 리, 리뷰수만 보더라도 어느 정도 검증이 되었겠지요. 대류열 조리 방식 덕분에 골고루 익힐 수 있고 기본적인 계란, 고구마, 빵, 호빵, 야채는 물론 다양한 반찬과 요리도 가능합니다. 무언가 보너스적인 느낌으로 병소독도 가능하네요. 이 층 멀티찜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여러가지 음식을 한 번에 조리할 수 있고 손잡이가 있어서 조리 후 바로 옮길 수 있습니다. 분리형 구조로 세척도 간편하고 사용 후 관리도 쉽습니다. Good! 삼십 분 타이머로 다양한 요리에 맞춰 시간 조절이 가능하고 과열 방지 기능으로 과열 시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전자파 인증과 케이씨 인증도 받아서 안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Good! 이렇듯 간편찜기는 건강한 요리를 더 쉽게 맛있게 즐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최고의 주방용품입니다. 오로지 공동구매에서만 최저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자, 이제 요리를 해볼까? 요! 단호박 샐러드.
어디 아들이 한 거니까 어디 한번 먹어볼까?
도마 이쁘다. 단호박 꼭지를 빼줍니다. 갈갈아요. 전현무 국자로 씨를 빼줍니다. 과유불급. 떠나간 단호박을 줄을 세웁니다. 찜기에 적당한 물을 넣고 엎드려 뻗쳐를 시킵니다. 십 분 돌려놓습니다. 아, 깜짝이야. 필요한 재료들입니다. 착한 애들이에요. 뜨거우니 조심하시고 잘 익었는지 찔러봅니다. 뜨거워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.
뭐 하는 거야?
껍질을 벗겨줍니다.
아니, 왜 이렇게 껍질을 두껍게 까는 거야? 참 아깝게. 너도 먹어봐, 껍질.
싫어. 잔소리를 첨가합니다. 잘 으깨주세요.
손 닦았어?
손맛을 모르시네. 마요네즈 두 스푼. 화난 거 아닙니다. 잔소리. 생크림 한 스푼 넣어주시고 알룰로스 가루를 한 스푼 넣겠습니다. 후추는 취향껏, 소금 반 스푼,
존나 비- 얘 이리로 갔다 저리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.
죽은 냉동빵도 살려보겠습니다. 육, 칠 분 정도 돌려놓습니다. 색깔이 너무 이뻐. 견과류도 털도 남김없이. 오, 맛있겠다. 이건 남겨야 돼. 맑고 고운 소리와 함께 빵이 완성됐습니다. 아,
어디 아들이 한 거니까 어디 한번 먹어볼까?
아까 안 먹는데 놓고?
<laughs> 맛있다.
어때?
장사해도 되겠는데? 맛있어. 아침 대용으로 딱이다. 생크림 넣으니까 확실히 고소하네.
다음! 파프리카 계란찜을 해보겠습니다. 목을 아름답게 따주시고 내장을 제거합니다. 초스피드로 파 썰고 찜에 넣을 거니까 잘게 썰어줍니다. 계란 하나, 둘, 셋. 알끈과 이물질을 제거해야 부드러운 계란찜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썰었던 야채를 다 넣어주시고 소금 약간, 청주 같은 소주를 넣어줍니다. 술은 낮술이에요. 서로 친해질 수 있게 잘 저어주시고 쪄지면 부풀어 오르니까 칠십 퍼센트 정도만 채워주세요. 십오 분 돌려줍니다. 중간에 귀파듯이 잘 저어주시면 골고루 잘 익을 겁니다. 익었다 싶을 때쯤 뚜껑을 닫고 한 삼 분 정도 뜸을 들여주세요. 뜸 들일 동안 다음 음식 재료를 준비합니다. 파프리카, 당근, 배추, 명품, 고추. 너무 크니까 삼분의 일 정도 잘게 썰어줍니다. 왜 이러는 걸까요?
너 뭐 하는 거야? 아이, 또 쇼한다.
파프리카 꼭지를 떼줍니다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아, 배추말이 만두를 만들 겁니다. 역시 재료는 잘게 썰어주세요. 배추 목 따고 그 사이 완성이 됐습니다. 우와, 너무 이쁘다. 일단 눈으로 먹었어. 정말 드셔.
손 씻었어?
엄, 엄만 손 씻었어?
맛있어.
배추를 일단 쪄줍니다. 너무 많이 찌면 너무 흐물흐물할 수 있으니 적당히 찝니다. 칠 분, 칠, 팔 분 정도 쪄줄게요. 명품 두부에 놓고 원산지 중국산 두부를 반모 준비합니다. 물기를 짜줘야 하는데 공구 예정 중인 짤순이로 쫙 빼보겠습니다.
이거 쓰고 나서부터 너무나 너무 편하고 좋아.
끝이야?
음, 이러면 나오잖아, 물이.
음.
막 짜졌지? 이거 손으로 짠다 생각해봐.
참 세상 좋아졌습니다.
쏙 빠지네?
소금 취향껏 적당히 넣어주시고 진간장 두 번 두를게요. 두부를 으깨면서 잘 섞어줍니다. 답답하다. 요리는 손맛이 들어가야. 배추가 다 됐습니다. 음에. 두부 피를 중간에 올려주고 양 사이드를 덮어주고 돌돌돌 말아줍니다. 찜기에 물 올려주고 던지는 거 아닙니다. 육 분 정도 돌려줄게요. 따라라라라. 잘 썰립니다. 우와, 이쁘죠? 장유유서.
맛있어.
괜찮지? 왠지 나 요리 잘하는 것 같아. 아주 곱습니다. 꽈리고추 찜을 해볼게요. 밀가루를 넣고 들깨가루도 넣어줍니다.
비벼. 존나 비벼. 얘 이리로 갔다 저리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존나 비벼.
순면 보자기로 감싸주고 십 분 정도 돌려줍니다. 찔 동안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진간장 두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, 간마늘 반 스푼, 참깨 한 스푼, 쪽파 적당히, 취향대로 잘 섞어주세요. 어우, 사우나 가야 되는데. 싱싱합니다. 잘 복 섞어주십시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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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도둑인데 미쳤습니다. 그냥 딱 찜기 옆에 두고 야채 넣고 고기 넣고 먹고 또 넣고 또 먹고 만두도 넣고 정말 간편하게 한 자리에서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. 건강한 거밖에 없네. 어머니도 카메라랑 친해지셨나 봅니다. 어머니의 찜기 사랑.
생긴 것도 귀여워.
근살남.